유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앙리형입니다. 오늘 드디어 마신 임무가 새로 나와서 해보려고. 제가 여태까지는 마신 임무를 여러분들이 다 하실 때까지 기다렸다 한 일주일 뒤에 하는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도저히 못 참겠어가지고 오늘 바로 들어갑니다. 저도 좀 과몰입 할 겸 빡세게 한번 해볼게요. 앙형 스포 전혀 안 당했어? 아니야, 스포 당한 건 있어요. 스포 당한 거 뭐 슬프다, 딱 그 정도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리액션 보시는데 좀 재밌을 거예요. 제일 막 거울 앞에 푸리나.
난 바로 네 앞에 있거든.
음, 신격이네.
모두를 살릴 방법을 알려줄게. 대신 네가 조금 괴로울 거야.
<laughs> 조금이 오백 년이야? 아니 근데 신들은 다 그 정도는 감내하긴 해. 이나즈마 갔을 때 라이덴 A가 라이덴 쇼군이랑 갑자기 내가 얘랑 싸워야겠어 그러고 싸웠던 시간이 오백 년이기도 하고, 쟨 인간이잖아요 라고 하지만 형들 잘 생각해. 결론적으로 얘랑 얘랑 동일이야. 둘이 동일이야. 둘이 따로 보니까 지금 감정이입을 하는 건데 둘이 동일 인물이야. 그냥 거울 보고 있는 거라고.
내가 꿈꾸던 이상이야. 그게 바로 너의 정의겠지? 어?
그러니까 이거를 나는 어떻게 이해하냐면 그냥 형들 이중인격이야. 한 명을 사람으로 보고 한 명을 신격으로 봐서 이게 사람은 불쌍해, 그게 아니라 그냥 얜 이중인격이야. 근데 좀 잔인하긴 하다. 그러니까 하나의 자아에서 신격을 완전히 분리하고 완벽한 인간을 만들어 놓고 그 인간한테 너는 신이 되길 추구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아닌 것처럼 연기하는 걸 추구하라. 아, 이게 좀 어렵긴 한데 좀 잔인하네.
심판이라고? 어쩐지 정말 설레고 기대되네.
아, 근데 얘도 좀 똘끼가 있다, 그치? 좀 또라, 또라이긴 하네. 어. 어머, 심판? 어, 스고이. 제이 막 취임연설 푸리나.
이 좋은 밤에 다들 에피클래스 오페라하우스에 와줘서 정말 고마워.
와, 나 진짜 진짜 진짜로 조금 소름 돋은 건 중이병 피슬이라는 컨셉 자체도 이렇기 때문에 그렇게 잡혔던 거네. 처음 보는데 사람들이 저 푸리나 왜 저래? 다 그 소리 했거든. 그잖아. 그거조차도 연기였던 거지.
저분이 새로운 물의 신이라고? 추기청이 우릴 속인 건 아니겠지? 인간보다 높은 신이라면 좀 더 포스 넘칠 줄 알았는데.
야, 라이덴 데려와. 다 일태도 때려버리게. 아, 쓰레기 같은 인간들.
참, 거울 속에 내가 그랬지. 인간이 생각하는 신의 이미지를 연기하면 된다고.
그치, 네가 생각하는 신의 이미지를 연기해.
<laughs> 아주 좋구나, 내 백성들아. 그렇게 나와야 나 푸리나의 통치를 받기 합당하지.
아, 조졌어. 아, 아, 신의 이미지를 피스를 보고 배워왔어. 아, 아, 하필이면 유학을 가도 몬드를 갔다 왔네. 아,
폰타인의 백성들이 순순히 받아들일지 궁금했거든.
야, 씨, 이나즈마를 유학을 갔다 왔어야 되는데.
방금 건 퍼포먼스였구나. 어쩐지 여기가 오페라 하우스인 것도 잊을 뻔했다니까.
아, 존나 그냥 간사하다 인간들. 용기를 낸다. 굳건한 신념을 보여준다.
자, 내 사랑하는 백성들아, 마침 잘 됐구나. 죄악에서 피어난 정의야말로 가장 향기로운 법이니까.
좀 더 과장되게 큐!
정의의 신의 저울은 무겁지 않아야 하지. 한쪽엔 공평과 공정이 있고 다른 한쪽엔 환호와 박수가 있어야 하니까. 나와 함께 술잔을 비우자꾸나.
거기다 감동적인 멘트까지 마무리로!
이 세상에 심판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는 없단다, 나의 백성들아. 나 마신 포칼로스는 이 세계의 신들까지도 심판할 수 있다.
컷! 아, 좋았어요, 푸리나씨. 아, 야, 역시 주연 배우로 우리가 섭외한, 어, 보람이 있네. 아, 푸리나씨. 어, 다음 장면 녹화하러 가실게요.
이제야 이 직위의 진정한 의미를 알겠어.
아, 이게 이 뜻이었어? 와, 근데 사실 이게 지금 우리가 마신 임무를 하면서 얘네들이 치는 중요한 대사들을 피브이에서 다 봤잖아요. 근데 이제 와서 그 대사들을 다시 보니까, 그리고 이런 어프로치? 이런 방식의 다가감? 장난 아니네. 빌드업? 아.
원래 인간의 존재엔 아무 관심 없었지만 오백 년 동안 난 이 종족과 함께 지내며 점차 서로를 이해하게 됐고 그들의 감정을 느끼려 했다.
그치. 이건 어떻게 보면은 푸리나 입장에서도 꼭 했어야 되는 게, 예를 들어서 푸리나 입장에서 그냥 갑자기 물의 신을 죽여버리고 힘을 느비에트한테 준다고 한들, 용왕한테 준다고 한들, 용왕은 원래 용들을 다스리는 왕이었지 사람들을 다스리는 왕이 아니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폰타인 사람들과 용왕의 관계 또한 푸리나가 생각을 했어야 되는 문제였던 거지. 자신이 생각하는 정의는 물의 신을 죽여서 용왕한테 힘을 돌려줘야 되는데, 그걸 돌려주기 전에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느비에트의 관계를 먼저 회복시키기 위한 그런 빌드업이었던 거지, 푸리나 입장에선. 아, 빌드업 장난 아니네.
참 교활한 수를 썼군, 포칼로스.
아, 이 대사를. 야, 이 대사가 이거였어. 와, 와, 그래서 교활했던 거야. 와, 미쳤어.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로 하여금 최초로 인간을 다스리는 용왕이 생긴 거네. 와, 천리 뒤통수 오지게 쳐맞았다 지금.
쭈빼기.
여태까지 티바트엔 없었던 거거든요 사실. 마신으로 하여금 인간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이제 슬슬 처형의 시간이네.
아, 뭐. 아, 근데 진짜로?
이 죄인도 막을 내릴 준비를 해야겠어. 말은 쉽지만 죽음을 맞이하는 건 역시 좀 무섭네. 이게 신과 인간의 얼마 없는 공통점이 아닐까?
진짜 죽는다고? 아, 잠깐만, 지금 이해는 다 했는데 왜 이러는지도 알겠는데.
안녕, 느비예트. 이 오백 년 동안의 네 역할이 마음에 들었길 바랄게.
아,
어,
와, 진짜 사형이었어? 와, 이게 진짜였다고? 아, 빠지. 아,
나 최고 심판관 느비예트, 이 자리에서 선언하니 모든 폰타인 사람의 죄를 사하노라.
와. 근데 지금 이로 하여금 폰타인이 천리의 속박에서 벗어났어. 폰타인은 이제 천리 관-, 관할이 아니야. 아, 근데 진짜로 죽은 거야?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뭐가 지금 뭐가 이상하다? 왜?
나비야, 갑자기 왜 그래?
뭔데?
마르시악도 실버도 이제 돌아올 수 없어.
아, 그러지 마. 아니, 왜, 얘- 야, 씨.
피신하는 주민들을 돕다가 너무 늦어지는 바람에.
녹았다고? 아, 씨, 나 이런 줄도 모르고 이제 나비야 나올 때쯤 돼서 신캐로 등장하면은 스킬 쓰면은 마르시악이랑 실버 나와가지고 옆에서 총 쏜다 그랬는데. 아, 씨.
<laughs> 그럴 필요가 있나? 그저 나중에 죽으면 어르신 옆에 묻어주시길 바랄 뿐이지.
아, 묻지도 못하게.
에이, 무슨 소리야?
농담이 아닙니다. 그래야 아가씨께서 어르신을 보러 오실 때마다 겸사겸사 저도 만나주실 테니까요.
아, 잠깐만, 여긴 좀 온다. <laughs> 씨. 야, 여긴 좀 센데. 아.
나쁘지 않네요. 그럼 저도 어르신 옆에 한 자리 부탁드립니다.
아가씨를 제외하면 우리가 어르신의 오른팔과 왼팔쯤 되겠군.
동의합니다.
<laughs> 갑자기 그런 말을 왜 해?
어,
정말이지.
오, 잠깐만. 방금 전에 너무 셌어.
알았어.
어우, 야, 씨.
기억해둘게.
와.
분명 약속했는데 지키지 못하게 되어버렸어. 하, 미안해.
아.